이 마을 안쪽이었나? 저기 있네. 얘 아닌데? 싫어요. 귀찮. 이 친구 살려주는데 은혜를 원수로 갚아? 아, 열받게 그러네. 이씨. 그걸 건너고 이제 다 알아 임마. 아, 망했다. 잠깐만. 어, 뭐야? 아, 아니구나. 쩍. 오, 저 뒤에 나무였구나. 아우씨, 속았네. 바깥에 또 있네, 누가? 들어가 버렸네. 자식이 죽. 얘, 얘는 또 뭐야? 나이스. 감사해요, 삼뚝. 기절.
나이스. 기절. 바로 앞에 있다.
잠깐만.
됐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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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하다.
각 나온다고? 오케이.
끝.
컷. 나이스.
애답 챙겨, 애답 챙겨.
어, 두 명밖에 있대?
있어.
어. 이렇게 봐야 될 듯. 미로가 붙는 걸 봐줘야 돼, 연다님 쪽.
어, 기절, 기절, 기절.
나이스.
터지는데?
기절했으면
음, 엉덩이에요.
오면 살릴 수 있긴 한데.
저기 뭐야?
아휴.
에휴.
아휴.
아!
와, 뒤비.
죽여!
어!
와! 와!
뭐지?
와! 와!
아! <laughs>
돌 맞네.
아! 들어! No!
One hit, one hit.
No! 문제! 문제! 문제 커버! 문제 커버!
One die, one die, one down.
문제 커버!
많아요, 많아요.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네, 겁나게 많아요.
개잘 쏴. 이거 뭐야 이 새끼. <laughs> 다 맞추네.
안돼. 오, 얘 잠깐만요. 어, 넌 내 거야.
나 왜 안 보이지? 산발이 들어갑니다 무려. 어, 우리 중국인
어우, 야, 야.
잡았는데, 아깝다. 제 아래 능선에 한 명 붙었어요.
끝났네. 이런.
기절. 둘, 지금 싸야 될 것 같아.
쏴.
길래 기절.
어, 나이스.
음.
오른쪽 벽 뒤, 오른쪽 벽 뒤. 못하는데 못하는데. 살짝 살았나봐.
하밤 기절.
차 뒤에 기절이 있냐?
네, 차 뒤에 기절.
뒤에서 쏜다.
붙을게요. 붙자. 뚫자.
붙자, 붙자.
한 턴 쉬어, 한 턴 쉬어, 한 턴 쉬어.
뒤로 뺐다. 뒤로 뺐어.
오케이, nice.
어, 확인.
누워있다.
Good job.
Good job.
와, 미로씨 진짜 잘해. 개쩌네.